자, 삼 강 무리수와 실수 해보자. 자, 무리수와 실수. 여기서 무리수란 말이 나오는데 무리수라는 말은 유리수가 아닌 수가 무리수야. 알겠어? 무슨 말인지? 자, 우리 실수를 한번 구별해보자. 실수는 유리수와 무리수로 나눌 수 있다고. 그럼 유리수는 뭐야? 뭐가 유리수야? 뭐가 유리수야? 분수로 나타낼 수 있는 수. 자, 분수로. 영이 아닌 정수. 영이 아닌 정수. 영이 아닌 정수분의 정수꼴로 나타낼 수 있으면, 이런 꼴로 나타낼 수 있으면 유리수야. 다시 말해서 분수죠. 어? 오분의 영. 얘는 유리수야 아니야? 유리수라고. 왜? 분모가 영만 아니면 된다니까. 오분의 영은 영이잖아. 영은 유리수라니까. 유리수. 정수도 유리수란 말이야. 정수, 정수가 아닌 유리수. 이게 바로 분수지? 순수한 분수. 정수하고 정수가 아닌 유리수. 얘가 유리수라고. 분수꼴로 나타낼 수 있으면 유리수라고. 이해되니 무슨 말인지? 그렇다고 삼분의 파이 하면 안 되지. 왜? 파이 자체는 정수 아니니까. 이해됐어? 무슨 말인지? 영이 아닌 정수분의 정수꼴로 나타낼 수 있으면, 그러니까 우리가 쉽게 얘기해서 분수꼴로 나타낼 수 있으면 다 그러면 유리수가 된다 이거지. 그렇게 될 수 없는 게 무리수야. 이해됐어? 무슨 말인지? 자, 그러면 이 무리수는 뭐냐? 이 정수가 아닌 유리수가, 정수가 아닌 유리수가 분수꼴이지. 이 무리수는 우리가 분수로 나타낼 수가 없어. 분수꼴로 나타낼 수 없어. 예를 들어서 순환소수 이런 것들은 분수로 나타낼 수 있었잖아. 우리 중이 때 배웠잖아. 그치? 어? 순환소수를 분수로 바꾸는 거 배웠었잖아. 어, 유한소수는 당연히 바꿀 수 있었고. 자, 그렇게 얘는 순환하지 않는 거야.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 그러니까 순환소수가 아닌 순환소수가 아닌 소수가 아닌 무한소수. 걔는 분수로 바꿀 수 없으니까 걔는 무리수가 되는 거라고. 이해됐어? 무슨 말인지? 자, 그러니까 분수로 나타낼 수 있다. 영이 아닌 정수분의 정수꼴로 나타낼 수 있다. 그러면 유리수. 그렇게 나타낼 수 없다. 그러면 무리수가 되는 거야. 오케이? 그러니까 유리수를 정확히 알아놓으면 무리수는 자동적으로 이해가 되는 거지. 자, 그러면 일 다시 일 번 한번 문제 간단히 풀어봅시다. 그러면 루트가 있으면 무리수인가? 루트가 있어도 루트를 없앨 수가 있잖아. 예를 들어서 루트 사십구. 루트 사십구는 뭐라고 쓸 수 있지? 칠이잖아, 칠. 얘는 칠하고 똑같은 놈이잖아. 그럼 칠은 유리수야, 무리수야? 유리수라고, 유리수. 유리수, 유리수. 자, 그 다음 마이너스 루트 십. 루트 십은 루트를 없앨 수 있어, 없어?
없잖아. 없앨 수 없잖아. 그러니까 얘는 무리수가 되는 거라고. 무리수. 자, 영 점 삼 땡. 얘가 순환소수지. 순환소수는 다 분수로 바꿀 수 있었지. 그러니까 얘는 유리수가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루트 영 점 영구. 영 점 영구는 제곱수야 아니야? 제곱수지. 영 점 삼의 제곱수잖아. 그러니까 얘는 마이너스 영 점 삼이라고 쓸 수 있지. 그러니까 얘는 유리수가 된다 이거지. 이렇게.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얘는 루트 안에 제곱이 있어. 절대값으로 나오잖아. 절대값으로 나오는 순간 걔는 유리수지 무조건. 그죠? 얘는 이분의 일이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얘는 유리수가 된다 이거지. 이렇게. 자, 루트 육 점 사. 육 점 사는 제곱수야 아니야? 아니야. 영 점 팔의 제곱은 영 점 육사야. 육 점 사가 아니라고. 영 점 육 점 사는 제곱수가 아니라고. 그러니까 얘는 루트. 근호를 없앨 수가 없지. 남아있잖아 여전히. 그러니까 얘는 무리수가 된다 이거지. 이렇게. 알겠지? 자, 그러면 옆에 있는 문제를 풀어볼 텐데 일 다시 삼 번을 그냥 같이 풀자. 일 다시 이 번 너희들이 좀 이따 풀고. 자, 일 다시 삼 번 봐봐. 다음 설명 중 옳은 것에는 동그라미 표, 옳지 않은 것은 X표를 하세요. 그랬어. 자, 일 번 일 플러스 루트 이는 무리수이다. 맞아 틀려? 일 플러스 루트 이는 무리수이다. 맞아 틀려? 무리수 맞죠? 자, 유리수하고 무리수를 더하잖아. 그럼 무조건 무리수야. 알겠지? 자, 이 번 근호를 사용하여 나타낸 수는 모두 유리수이다. 맞아 틀려? 안 되지. 루트 사 이런 건 안 된다고 했잖아. 그지? 자, 틀렸고 X. 자, 삼 번 일 점 이 땡은 순환소수이므로 유리수이다. 맞아 틀려? 어? 맞지? 순환소수, 순환 마디가 있으면 무조건 유리수야. 다 분수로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자, 그 다음 사 번 무한소수는 모두 무리수이다. 맞아 틀려? 무한소수는 모두 무리수야? 자, 무한소수 봐봐. 무한소수는 순환하는 놈이 있어. 걔가 순환소수야. 그 다음에 순환하지 않는 놈이 있어. 그게 바로 무리수라고. 무리수라고. 그래서 무한소수를 무리수라고 얘기할 수는 없는 거지. 이해되니? 무리수가 아닌 것도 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사 번은 X죠. 자, 지금 일 다시 이 번 오른쪽에 있는 문제 한번 풀어보자. 자, 이제 십칠 쪽 제곱근표와 제곱근의 값을 배우자. 자, 방금 전에 카메라 꺼졌을 때 누군가 물어봤어. 이 표 외워야 되냐고. 그래서 내가 외워야 된다고 하니까 상당히 근심이 많은 표정이었어. 안 외워도 돼. 알겠지? 이걸 왜 외워? 수학은 외우는 게 아니야. 어? 규칙성을 파악하는 거지. 자, 그럼 뭐냐? 이 표는 문제에서 주어져. 주어지고 어떻게 얘를 해석할 것인가. 그것만 알면 돼. 어, 자, 봅시다. 이렇게 표가 주어져, 문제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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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여기서 루트 삼의 제곱근의 값을 구하라고 했어요. 루트 삼. 자, 루트 삼. 얘가 대략 뭐냐? 이 표에서 찾으라 이거야. 그럼 어떻게 찾냐? 소수 첫째 자리까지는 여기서 찾아, 여기서. 그럼 삼 점 영영이겠지. 무슨 말인지 알아들어? 루트 안에 들어있는 값이 루트 삼이니까 삼 점 영영이 될 거 아니야. 소수 둘째 자리까지 알 수 있다고. 그러니까 삼 점 영영, 일 점 칠삼이가 바로 루트 삼의 값이다. 대략적인 값이다 이거지. 이렇게. 이게 하면 약 이런 뜻이야. 약 얼마다 할 때. 끝이야 이게. 자, 삼 점 영의 가로줄과 영의 세로줄. 삼 점 영의 가로줄과 영의 세로줄. 이거랑 이렇게 만나는 요 일 점 칠삼이가 바로 루트 삼의 값이다 이거지. 자, 그럼 루트 삼 점 삼사. 삼 점 삼사. 그럼 얘는 어디서 찾아야 돼? 어? 삼 점 삼. 요놈하고 사. 얘가 만나는 이걸 알아야 되겠지. 그지? 딸랑 두 개 하려고 이 표를 그렸어 지금. 어? 촬영하는 사람 잘 봐봐. 얼마나 힘들었겠는지. 자, 삼 점 삼사 이렇게 만나는 거예요. 삼 점 삼사 일 점 팔이팔이 되겠지. 일 점 팔이팔 이렇게 되겠죠. 이해되니 무슨 말인지? 그러니까 소수 둘째 자리까지 찾을 수 있다는 거야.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삼 다시 일 번 보겠습니다. 삼 다시 일 번. 삼 다시 일 번에 일 점 공일공이 있어요. 일 점 공일공. 자, 일 점 공일공이 여기지. 그지? 자, 일 점 공일공이 나오는 값이 뭐야? 루트 얼마가 그렇게 나와? 루트 뭐가 일 점 공일공이야? 이거랑 이거랑 만나는 거지? 그러니까 뭐야? 일 점 영이가 되는 거지. 그래서 거기가 답이 일 점 영이야. 그럼 두, 이게 첫 번째지. 두 번째, 루트 뭐가? 루트 뭐가 일 점 공육팔이래. 일 점 공육팔 한번 찾아보자. 여기 있네. 일 점 공육팔이 여기 있지. 자, 그러면 일 점 일과 사가 만나는 거니까 일 점 일사가 되겠죠. 이렇게. 이해됐니? 무슨 말인지? 자, 삼 번 봅시다. 삼 번. 루트 뭐가? 루트 뭐가? 뭐야? 일 점 일사공. 일 점 일사공. 일 점 일사공 어디 있어? 여기 있지? 얘죠? 그럼 이거랑 얘랑 만나니까 일 점 삼공? 일 점 삼이라고 하면 되겠죠. 이렇게. 일 점 삼. 자, 그 다음 사 번 보겠습니다. 사 번. 루트 얼마가 일 점 일구육. 일 점 일구육. 일 점 일구육 여기 있네. 얘니까 뭐랑 만나는 거야? 일 점 사하고 삼하고 만나는 거니까 일 점 사삼이 되겠지. 일 점 사삼이 된다 이거지. 이렇게. 이해됐니 무슨 말인지? 자, 자 오른쪽 표에 있는 거 가지고 문제 한번 풀어보자 지금.